올해는 우리 민주주의와 독립운동의 토대가 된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난 지 백이십팔 년이 되는 해입니다. 동학농민혁명의 성지인 정읍에서는 비슷한 경험을 가진 다른 여러 나라 도시와 연대해 혁명정신과 가치를 계승하기 위한 첫걸음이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제일 회 세계혁명도시 연대회의가 열린 현장을 정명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을 다룬 음악극 천명이 정읍 황토현 전적지에 울려 퍼집니다. 백이십팔 년 전 탐관오리의 폭정과 외세 침략에 맞서 들불처럼 일어났던 동학농민군 앞에 추모의 마음을 바칩니다. 쿠바 혁명의 영웅이자 혁명의 상징이 된 체게바라의 친조카도 참석해 국화 한 송이를 올립니다.
I think the similarity is between among every revolutionary of all the times in different countries is this is the same thing, is a desire for justice, fighting in favor of the humble people, and uh, feeling rage, anger against the abuse for the humble people. That is the main uh, similarity.
농민혁명이라는 역사적 공통분모를 가진 세계 각지 도시에서 모인 연구자와 활동가들. 이들의 화두는 기억과 연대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각기 자기 자리에서 억압에 맞서 싸웠다. 오늘 정읍시는 이러한 역사적 경험을 공유한 도시들과 함께 혁명의 진정한 가치와 정신을 기억하고 이를 계승하고자 한다.
연대 선언을 계기로 정읍시는 체게바라가 유년 시절을 보낸 아르헨티나의 알타그라시아와 농민항쟁의 역사를 안고 있는 독일의 뮬하우젠과 일본 삿포로, 또 중국 옌안과 아일랜드 더블린 등 도시들과의 교류와 협력을 모색해 나가겠다는 구상입니다.
우리 정읍의 자랑인 이 혁명 정신을 대한민국뿐만이 아니고 세계 혁명도시와 같이 공유하고 알리기 위해서 이런 포럼을 갖게 됐습니다.
올해 문을 연 동학농민혁명 기념공원에서는 세계 여러 나라의 민중혁명 연구자와 활동가가 참여한 가운데 컨퍼런스가 진행됐습니다.
학술대회는 원광대학교 원도연 교수가 정읍 동학농민혁명 기념사업의 역사와 의미를 주제로 포문을 열었고, 체게바라 연구가이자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는 마틴 게바라 두아르테가 알타그라시아의 체게바라 기념사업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학자들은 저마다의 도시에서 근대혁명을 기념하는 방식을 주제로 발표와 논평을 이어갔습니다. 이 땅의 민주주의와 독립운동의 토대가 된 동학농민혁명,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유산으로 끌어올리고 재조명하려는 움직임이 실제 동학농민혁명의 성지 정읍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